여러분 안녕하세요. 돈복이 터진 후에 그 거울 앞에 그 황금 거북이 장식을 둬도 그때 그 둬도 늦지 않습니다. 그렇게 되면 또 더 큰 그 재물의 그 이어짐이 집으로 또 방문하게 되겠죠. 돈복이 그 터지기 전에 또 우리가 그 할 일은 불필요한 그 돈의 지출이 없으면 좋습니다. 또 불필요한 그 마음고생 없이 쉽게 그 시도해 볼 그런 방법에서 우리는 그 길을 찾아야 할 텐데요. 밑져야 그 본전이라도 된다면 또 손해볼 일은 아니니까요. 괜찮은 거죠. 어떤 분이 그 상담을 하러 찾아왔습니다. 이 중년의 그 남성분은 사업을 하는 그 친구의 그 보증을 잘못 써서요. 당장 그 거리로 그 내몰릴 그런 처지까지 된 겁니다. 딱한 사정을 그 듣자 하니 지갑에 있는 그 돈이라도 제가 그 꺼내서 집어주고 싶은 그런 그 처지로 느껴진 겁니다. 이런 분에게는 그 돈 들여서 뭘 하는 그런 풍수 방법보다는 돈 안 들이고 뭘 할 그런 방법이 또 절실했던 거죠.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사람들을 크게 보면요. 저는 이렇더라고요. 어떤 사람은 그 자기 스스로는 아주 그 영악하고 또 잘하는 그 행동이겠거니 하면서 본인은 아주 그 똑똑한 그 행동처럼 이렇게 하는데도 그런 행동 속에서 그 속이 훤히 그 다 들여다 보이는 그런 사람이 있고요. 줬던 것도 아주 다시 뺏어버리고 싶어지는 그런 사람이겠죠. 그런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. 정말 그 내 손으로 없는 것도 정말 만들어서 손에 그 쥐어주고 싶어지는, 작게라도 또 크게라도 내가 꼭 도와주고 싶어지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. 아마 그 틀림없이 그 여러분들 주위에도 그렇게 그 인간 유형이 분리되듯 아마 나뉘어질 겁니다. 저는 그 이분의 그 말씨라든지 그런 상황에도 그 친구에 대한 그 원망보다는 어서 그 친구가 잘 풀려야 될 텐데 라는 그런 진정성 있고 또 순도 높은 그 걱정이 제가 그 느껴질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이분에게 뭐가 그 좋을까 저는 그 잠시 생각을 하다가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제가 말을 했던 거죠. 매일 그 틈날 때마다 거울을 보고 자신의 그 눈빛을 보고 오행 그 목기운의 그 암시를 담아서 이렇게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. 오늘도 재물이 가득 들어온다. 이 말을 그 무조건 그 횟수 세지 말고 자유시간이나 또 짬이 날 때 딱 그냥 그 100일만 끈기 있게 멈추지 말고 속는 셈 치고 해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100일이 지난 후에요. 그분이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. 저는 그 이분의 얼굴이 너무 그 광이 나게 좋아져서요. 몰라볼 뻔했습니다. 사연인즉슨 그 보증 문제로 그 속을 썩인 그 친구가요. 기적같이 그 사업에서 그 반전이 돼서 숨통이 트이듯이 다시 그 복구의 그 시동을 걸게 됐다는 것입니다. 제 일처럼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도 그 벅차지더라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거울을 보실 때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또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재물이 가득 들어온다. 이렇게요.